수액 맞고 싶어. 지쳤어. 저는 괜찮습니다.
안 괜찮아 보이는.
뭔가 해냈다는 느낌 들지 않아요? 여기까지 왔다는 거.
저는 시작도 안 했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 그죠. 긍정이랑 슬픔이.
와, 빙글빙글 돌아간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죠. 아이고, 어느 에어프랑스 타요. 에어프랑스요. 네네네.
어제 보람차니까 저희 초반에 빡세게 가고 후반부에 저희 그냥 약간 여유 즐겨요.
여유가 있을까요? 잘 모르겠네. 다
아, 감사드립니다.
드디어 출발하네요.
드디어. 근데 어제 왔던 데라 왜 이렇게 친근하지?
네, 어디신가요? G, C, B, C? 되게 멀리 계시네. 그럼 일단 갈게요, 그러면. 아니, 힘드신가 봐요.
아니에요. 힘든 건 아니고 피디님도 저도 잠을 너무 못 잔 것 같아요.
저 괜찮은데, 지금 컨디션?
진짜?
저 B랑 C 사이 엔젤리너스 왔어요. 엔젤님 생얼 찍으러 왔어요.
저 머리 안 감았어요.
<laughs> 굳이 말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
아, 진짜 30분도 못 잤어요, 어제. 너티 아메리치노 크러쉬. 10분 잤다고, 20분. 아, 짐 많아서 진짜 짜증나요. 이걸 하나 사야겠다.
엔젤님, 이게 뭐예요?
쇼핑백 튼튼하고. 이거 두 개 넣고, 옷 하나 넣고,
실장님 어디로 온대요, 근데? 라운지나 빨리 가서 밥이나 먹어. 약은 못 챙겼어요? 타이레놀 챙겼어요?
소화제랑 타이레놀이랑 비타민C랑 밴드랑 메디폼이랑 쿨.
개인? 아프면 안돼, 아프면 안돼.
<laughs>
편의점 갈까요?
네.
편의점, 네.
편의점에 복식하러 가볼까? 원래 아시아나인데.
아시아나였나요?
에어프랑스 뭔데? <laughs> 좋아요.
<laughs> 갑자기 아시아나에서 바뀌었어.
최고. 로봇한테 말 걸기?
안녕.
사진을 찍어드릴 수 있대요.
사진 찍어주세요. 어떻게 하는 건데요?
어떻게 하는데?
나본다. 사진 찍어주세요.
사진 찍어줘.
에어스타.
헤이.
에어스타. 오.
사진 촬영 서비스.
멋지게 찍어드릴게요.
웃기네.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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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같이 찍는 거, 같이 찍는 거. 도망간다.
야, 어디가?
뭐야.
<laughs>
<laughs> 도망간다.
외면, 외면.
이게 뭐야?
에어스타.
아니, 머리 돌아가잖아, 무서워.
아니, 개웃기네.
뭐야? 왜 돌아?
아니, 왜 저렇게 획 돌 필요 없잖아.
왜?
<laughs> 서운하네. 아,
여기 봉투 뭐 있다, 이런 거.
종이 가방.
뭐 먹는다, 먹는다.
<laughs> 아니, 카메라만 오면.
<laughs> 뭐지? 에어프랑스 있다.
응.
다시, 다시, 다시. 나 누르는 거 찍어야 돼요.
아, 오케이.
일로 와, 일로.
<laughs>
여기 에어프랑스, 코리안.
탄약 있어요?
하필 없네.
<laughs> 이거 R 7 좌석 옵션 뭐임? 뭐?
하나.
저기 하나. 예.
한 명이 보고 갖고 있죠?
셋, 넷.
월.
알아서 해보죠.
아, 알아서 오셨네요. <laughs> 아, 돈 지금 일단 다 드릴까요?
네. 네.
1, 2, 3, 4, 3, 4, 5.
거래 현장. 진지한 발을.
<laughs> 아, 감바스 나왔어.
오!
와인 싹.
제가 수화물 두 개면은 대형 수화물 아니고 이거 기내로 붙일 수 있는지 한번 보려고.
스마트 패스 한번. 지문 인식. 여권 촬영이랑 얼굴 촬영이 필요하네. 셀카를 찍어야 되네. 오, 탑승권 등록.
블랙이.
이종현, 종이 탑승권의 바코드 스캔.
응.
그래서 이따가 이걸 딱 켜서 스마트 패스 눌러서 이거를 보여주면 되는 건가?
이랬는데 저희가 더 빨라. <laughs> 다 스마트한 사람이야. 스마트 패스 앞에 서 있어.
드디어 들어가는구만요.
보조 배터리 가지고 계시면 직원에게 다 보여주셔야 되고요.
아, 네네.
개수하고 이거 몇 와트인지 다 중요하니까 이거 다 말씀해 주시거나 다 보여주셔야 돼요.
카메라 배터리는 상관없죠?
카메라 배터리 포함이에요. 요즘 보통 보조 배터리가 다 리튬 이온이기 때문에 다 확인해야 됩니다. 네.
부럽다. <laughs> 부럽다. 꼬부기.
보조 배터리 가지고 가시는 분 계신가요?
저희요.
각각 그러시면 돼요.
두 개 각각이면 세 있어요?
저 있어요.
세 개.
각각 하나씩?
하나만
깨야지.
이것도 지금 빼야 돼서 일단 카메라는 끄겠습니다.
응.
이따 뵐게요.
유바.
아, 좀 힘들어요. 아, 보조 배터리 담는 거 진짜 빡세. <laughs> 아, 15개를 담아. <laughs> 줄이 있네요?
저거 그냥 마치 안
아, 골드가 저기구나. 골드도 줄이 있네.
그럼요.
<laughs>
다들 잘 사네.
불경기다 불경기다 하는데 다른 나라 얘기 같아요.
저도 원래 손이 있는데 이 종이 가방이 찢어질 것 같아.
나 지금 거의 인간 짐벌 같은데.
오, 월.
뽀삐뽀삐뽀삐뽀.
도넛 같아.
이렇게 저희는 큐재팬에서 샀어요. 제가 다 보내드렸거든요. 티켓. 이렇게 티켓 자기 거 하면 돼요.
먹고 울어야겠다, 나도.
먹고 또르르 줬어. 해외 처음 온. 뭔가 되게 순진한 그런.
여기가 골드 라운지.
네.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4인 이상 우선 제공 좌석이 있네. 간지 모먼트.
이런 데까지 와서 일을 하고 있다는 거는 약간 능력이 모자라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어요.
이거 먹.
과일도 있고 빵도 있고 샐러드도 스크램블 찍을 수가 없네. 순두도. 딤섬이 없네. 소불 고등수 커피도 먹을 수 있네. 계란 샌드위치, 치즈도 있네.
와인 안 준대?
마카롱도 있네. 이것도 맛있겠다.
언제까지 나오는 거야? 조금 <laughs> 너무 많이, 너무 많아요.
원샷해요.
너무 많이 따랐어.
<laughs> 원샷해.
취하겠어.
이거 먹고 안 취해요.
나 맥주도 있단 말이야. 이거 무선인가 봐.
오.
예. 안 되는디? 저가 단점이 있어요. 내가 양을 조절을 못해.
아.
나올 때까지 기다려. <laughs> 엔지님한테 시키면 이렇게 많이 따.
아니야, 두 번 만에 마실 수 있어요. 저 벌써. 아, 좀 많네? <laughs> 위에서 봐서 그런가? 뭐예요?
고기, 고기.
여기 올라오면 술을 많이 먹거나 과일 같은 것도 먹고 과일이나 이런 것도 다 먹어야지 뭔가 남는 장사 같은데요.
응. 와인을 축내면.
44,000원이니까.
아까 저기 샤워실 있더라고.
그러니까. 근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샤워실? 나
머리 한번 감고 싶은데.
배불러.
이거 봐. 진짜 콩알만큼 먹는다고.
콩알이라뇨.
이만큼 먹었는데 배부르다고 그래?
배불러요. 라운지 재입장이 안 된다고 합니다. 운영 시간이 7시부터 10시까지고 음료 서비스 마감은 9시 반까지.
아. <laughs> 아.
<laughs> 미친 거 같아. 그거 생겼어요, 왜 이런 거. 이거 방금 나왔는데? 이것도 새로 나왔어.
메뉴판이 한 번에 나오는 게 아니라 코스처럼 바뀌는구나.
네.
바뀌나 봐요.
떨어지면 계속 돌아가면서 나오는 거예요.
떡볶이도 없었는데.
아란이 칭한 건가?
저 하나 훔쳐갈게요.
근데 웃긴 게 메추리알 나 하나를 들고 오네. 나 하나는 뭐예요?
배불러서 맛만 보려고.
슬슬 이동합시다.
네, 나갑시다.
눈동자 움직여.
오.
출발한다. 종현님 저거 타세요. 피카츄 비행기.
진짜네? 저 뭐야?
진짜 피카츄 비행기. China Airline.
피카츄 비행기인데 China Airline이라 먼저 걱정이 드는 게
아.
쉽지 않아.
항공권을 샀을까?
네, 건너가서 오른쪽 가시면 됩니다.
Hello.
Destination de Paris. Sit back, relax, enjoy your flight.
For your safety and comfort, please take a moment to watch the following safety.
환승하시는 승객 여러분 모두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Il est 18h10 en heure locale et votre salle d'arrêt.
고생하셨습니다. 엉덩이가 너무 아픈데?
돌아갈 땐 프리미엄 이코노미니까 훨씬 나을 거예요. 좌석도 좀 넓고.
저희 지금 페리스에 와 있잖아요. 페리. 여기 왜 와 있어요?
페리스, 튼튼, 은지스.
<laughs> 미친 것 같아.
근데 저 빵 그만 먹고 싶어요. <laughs> 자꾸 기내식으로 빵 주는데 개극혐이.
빵이 조금 너무 딱딱해.
맛이 없어. 머핀은 맛있는데.
그 아까 버거 같은 거 나왔잖아요. 샌드위치?
네.
좀 나쁘지 않지 않았어요? 그건?
그거 그 베이컨 들어있는 거?
맞아요. 치즈 들어있고.
아, 근데 저는 그냥 대한항공 기내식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밥 주세요, 고기랑. <laughs>
파리에는 왔네요. 그래도 가긴 가네요, 그죠?
파리.
못 갈 뻔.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제 집에 가는 거죠? <laughs>
저 앞에 인도 사람 뒤로 엄청 젖혀가지고.
와, 제 앞에도 끝까지 젖힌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저도 끝까지 <laughs> 젖혀버려요.
그 친구는 French였는데.
아, 그래.
근데 그 사람 앞에 사람도 젖혔어요.
아, 맨 앞에 사람이 문제야.
난 참았지 끝까지. 기분이 어떠세요?
여기서는 아가씨라고 표현하지 않고 마담이라고 하나 봐요. 마담.
그 얘기하려고 돌아보신 거예요?
마담.
Transfer. F29.
2F. Please ensure that you have all of your luggage with you.
도착하는 첫 국가에서 입국 수속을 한대요. 입국 수속하러 갑시다. 다시 한번 보고 사주고 화장실 갈게요.
커피 한 잔 하고 있습니다. 별로 맛 없어요. 우유도 약간 우유 같지가 않네.
카탈루냐 대성당. 그 월 밥 먹을 거. 밥 먹을 겸 주변에 그냥 가는 길에 해도 살 수 있어. 수양 받고 싶어. 지쳤어.
저는 괜찮습니다.
안 괜찮아 보이는.
괜찮아요. 저는 오히려 체력적인 부분은 이슈가 없는데 제가 전혀 모르는 분야를 맡게 됐잖아요. 그게 제일, 현장이 제일 걱정돼요. 저는 진짜 계획적인 성격이어가지고 고민돼요. 지금 어떻게 이걸 풀어나가야 될지.
드디어 바르셀로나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도 이불
기분이 어떠세요?
들어서 자고 싶어요.
내일부터 또 빡세게 밤새실 거. <laughs>
아, 해야죠.
아, 힘들다. 어떠셨어요? 드디어 왔는데.
긴 여정이었지만 파이팅.
오늘부터 시작이에요.
그니까 맞아.
그걸 꺼냈어요?
안 켜가지고.
저희 바르셀로나 도착했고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인 일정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일단은 짐을 먼저 찾고 숙소에 가서 잠깐 뭐 잘 수 있으면 자고 내일부터 부스 준비하고 일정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일단 짐 찾으러 가볼게요.
스페인어 계열은
Baggage. 드디어 숙소에 가고 있습니다. 문을 못 닫고 있는 은지님이시네요.
원래 버튼 누르면 닫히는 거 아니야?
오케이. 이 많은 택시의 행렬들을 보라.
전 안 보여요.
근데 뭔가 해냈다는 느낌 들지 않아요? 여기까지 왔다는 거.
저는 시작도 안 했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 그죠.
<laughs> 기분.
이게 긍정과 부정.
아, 진짜로.
네, 긍정이랑 슬픔이.
아. 와, 빙글빙글 돌아간다.
저는 다짐했거든요. 아, 신혼여행은 바르셀로나로 오지 말아야겠다.
왜요? 멀어서?
유럽은 기피해야겠다. 저는 중국과 몽골을 지나갈 때부터 소름이 끼쳤어요. <laughs> 몇 시간이 지나도 중국이야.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흐스탄이야, 흐스탄, 스탄.
은지님 내리시죠.
와, 힘이 진짜 장사다.
일단 인도로 갈까요?
Thank you.
Thank you.
드디어 왔네요. 일단 숙소까지 왔습니다. 지금 들어가는 거 찾아보고 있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뒷 배경이 좀 간지나요.
좋아요.
괜찮은데. 책자 같은 것도 있고. 자, 안녕하십니까. 화장실에 있네요. 샤워기. 여기는 TV가 있네요. 오, open kitchen. 오, 아늑한데 생각보다?
저쪽 방을 같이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저 방이 제일 크고 화장실이 저기 안에 따로 있어요. 아무래도 품이 남자들보다 많이 드는 여자 두 분이 저기를 그냥 원큐에 쓰는 게, 그리고 나머지 남자 두 분은 둘이 알아서 잘 풀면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네, 제가 그럼 이쪽 쓰겠습니다.
내가 물이랑 음료수는 사놨거든.
네.
냉장고에 미리 좀 사놔서 하면 되고, 세금이랑 이런 것도 다 내서 그렇게만 하면 되고, 일단
내일 기상 시간이 언제죠?
자동으로 새벽 4시에 눈 떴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 뭔가 소리가 들리는군요.
아니, 이벤트는 시차 적응이 안 돼서
시차 적응이 안
아, 시차 적응
한 4시 반부터 말똥말똥 아, 씨발 더 자야 되는데. 오늘은
아늑하네.
바로
실내에는 따로 이렇게 방이 안에 화장실이 따로 있어서 여성분들은 여기 쓰면 될 것 같네요.
치약 여기에 내 거 갖다 놔.
<coughs> 왜 그렇게 털푸덕 앉아 있어요?
지방령 같아.
빨리 뛰세요. 지금 피곤할 텐데.
내일 6시 일어나야 돼, 참고로.